안녕하세요, 돈대한바퀴 구독자 여러분. 오늘 콘텐츠는 서울의 숨은 진주를 찾아라입니다. 서울 25개구 중 두 번째를 찾은 곳은 여기 올파온의 도시 강동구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제 뒤에 있는 여기 올파온이 정확하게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84 기준 29억대의 호가를 하고 있는데요. 지도를 보면은 강동구 자체가 한강 이남에 있고 송파구의 옆 동네이며 강남 업무지구와의 거리도 나쁘지 않은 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사람들한테 조금 주목을 받고 있는 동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이제 올파온을 제외하더라도 강동구의 아파트 평균 시세를 보면 17억대, 18억대 이 정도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강동구가 가격이 조금 비싼 이유가 올파온도 생겼고 고덕지구가 아무래도 강동구 시세를 이끌고 있다 보니까 이쪽이 이제 가격대가 높게 책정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실제로 강동구 고덕을 한번 임장을 다녀온 적이 있어요. 거기를 가보니까는 애들도 되게 많은 동네일 뿐더러 실은 이 동네가 학구열이 높다고 생각하는 동네기도 하거든요. 게다가 이 강동구가요, 이곳이 이제 5호선, 8호선, 황금노선이라고 불리는 9호선까지 지나가는 곳들인데, 추가적으로 이제 도로망도 올림픽대로까지 있어서 강동구가 좀 굵직굵직한 대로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즘 강동구 팍팍 뜨는 것도 알고 고덕 그라시움이라든지 고덕 아르테움 다 좋은 거 알겠어. 그렇다면 여기 강동구에서 가성비 있게 거주할 공간은 어디일까, 이런 고민을 저희가 한참 동안 했는데요. 특히나 요즘 집을 구할 때 대출받기를 어려울 뿐더러 딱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 서울 전 지역이랑 경기도 일부 지역까지 규제가 걸렸다고 뉴스 발표가 났었거든요. 서울 평균 집값이 약 10억이라고 하는데 현 상황으로서는 집 구하기가 안 그래도 어려운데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돈대 한 바퀴가 이번 편은 이 서울 강동구에서 7, 8억대로 내가 조금 가성비 있고 실속 있게 거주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 하다가 총 4군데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넘버 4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올파온은 아닙니다, 여러분. 먼저 4위부터 빠르게 보시면은 여기 동아 하이빌이라는 아파트인데요. 거래가부터 빠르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최근 거래가 7억 3천만 원대에서 거래가 되었고 최고가는 한 7억 9천5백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기 동아 하이빌의 첫인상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은 여기 아파트가 좀 되게 튼튼해 보인다? 이런 느낌을 제일 먼저 받았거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여기 단지 안내도를 보시면 여기 어린이집하고 관리사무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파트들이 이렇게 삥 주위를 감싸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차장도 보면은 여기가 이제 야외 지하 주차장 다 포함해서 1.04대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밤 11시, 12시에 들어와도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그래도 내가 여기 살면은 주차 스트레스는 적어도 안 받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방구조도 여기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5구인데 방이 무려 3개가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특화된 점이 이렇게 방마다 발코니들이 빠져 있어 가지고 자녀 3명까지도 부모님들과 함께 거주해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장점은 지금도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이 앞에를 보니까 천일초라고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또 이제 중학교도 도보 10분권 안에 천호중이라든지 천일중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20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성덕고등학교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제 밖에서 나가서 보니까 여기가 이제 5호선이 다니는 구분다리역도 보였고 8호선이 다니는 교통 표지판을 하나 봤는데요. 이제 지도를 보면은 여기 빨간색으로 깜빡깜빡 거리는 게 동아 하이빌인데 여기 5호선 구분다리역과 8호선 역이 도보로 가기에는 살짝 좀 힘들어 보이는 거리가 다 보이시죠? 저는 이제 여기 5호선 8호선이 다니는 천호역에서 여기 아파트까지 한번 실제로 걸어와 봤는데 22분? 23분 정도가 걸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돈대 한바퀴 2는 5호선 구분다리역에서 여기 아파트까지 걸어와 봤다고 했는데 12분 정도가 지금 걸렸다고 했거든요. 솔직히 이제 실제로 걸어가 봤을 때 못 걸어갈 거리는 아닌데 출근을 한다고 했을 때는 솔직히 조금 힘들 수도 있을 만한 거리인 것 같긴 하거든요. 하지만 여기 동아하이빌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앞에 버스 같은 것들이 다녀가지고 역까지 가는 거를 조금 보완을 해줄 뿐더러, 그러면 이제 종합적으로 업무지구를 간다고 했을 때는 얼마나 걸리냐? 이 표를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쪽이 강동구라 그런지 강남까지 가는 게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상권도요, 여기 아파트 단지 내부에 학원도 있었고 세탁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무인 할인점이 있었거든요. 여기가 이제 무인 할인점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냉동식품도 팔아서 여기가 약간 이 아파트의 슈퍼 같은 느낌을 나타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저쪽이 또 이제 천호시장 쪽이거든요. 근데 이제 천호시장 쪽 앞으로 이렇게 약간 시장 상권, 단지 내부에 있는 상권보다는 조금 더 다양하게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천호역 강동구에서 나름 규모가 먹어주는 상권인 거 다들 아시죠? 여기에 이제 현대백화점까지 자리를 잡고 있어서 상권 걱정은 no no. 그래서 이제 여기 동아 하이빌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연식이 있는 아파트긴 하지만 강동구에서 조금 괜찮은 입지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특히 여러분들 이제 여기 강동구가요, 원래는 올림픽파크포레온 올파온이 생기기 전에는 이쪽이 이제 다세대 다가구 주택들도 좀 많은 편이었고 오래된 아파트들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곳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올파온이 생기면서 신축 아파트를 또 하나 둘씩 조금씩 들어오곤 있지만 아직까지는 강동구가 신축 아파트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강동구는 주거지를 볼 때 아파트 컨디션보다는 이 동네 주변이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 이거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특히 이제 저희가 봤던 동아하이빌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모아타운이라든지 정비구역으로 선정이 된 곳들도 되게 많은데, 이러한 정비 사업들이 실행이 되고 동네 분위기가 바뀌면은 반사 이익을 받을 수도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넘버4 아파트 하나 보는데 제가 말이 이렇게 길어졌는데요. 그러면 지루할 틈이 없이 바로 저희의 넘버3 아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넘버3 아파트를 보면은 여기 이제 바로 앞에 있는 명일중앙하이츠라는 아파트인데요. 원래 저희가 이제 아파트 안에서 촬영을 하는데 여기서 아파트 내부에 못 들어오게 하셔가지고 밖에서 이 아파트를 소개해 드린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거래가를 빠르게 보면은 여기 최근 거래가가 8억 초중반대에 거래가 됐고 최고가 같은 경우에는 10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여기 명일중앙하이츠만의 특징이 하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항공사진을 보면은 명일근린공원이라고 이 아파트 주변으로 해가지고 숲이 삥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에 녹지 환경이 많아가지고 거주 여건이 되게 괜찮아 보이기도 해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 두 번째 포인트가 학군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여기 바로 아파트 앞에 여기 강동고등학교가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올라가서 봤는데 한영재단인 학교가 뭐 외고도 있었고 중학교도 있었고 고등학교도 있었습니다. 이 학교들이 이제 강동구 내에서도 나름 공부를 잘하는 학교들로 손에 꼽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는 없냐? 여기서 이제 도보 한 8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여기 대명초등학교가 있거든요. 학군지로 소개해드린 이유 중에서 또 하나는 여기가 이제 고덕역 부근에 학원가가 어느 정도 밀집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고덕역의 학원가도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학군이 괜찮다고 재차 말씀을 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빛이 있으면 어둠도 있는 법이잖아요. 지금 이쪽에 있는 곳이 중앙하이츠가 있는 아파트인데 지금 저 방향으로 걸어가면은 5호선 고덕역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고덕역까지 걸어간다 했을 때 쉽게 걸어갈 만한 시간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여기 아파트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역까지 가는 셔틀버스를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셔틀버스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역까지 접근성이 조금 더 수월해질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 아파트 바로 앞 사거리 부근에 9호선 연장 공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잠깐 지연이 됐는데 추후에 이제 이 9호선이 연장이 되고 나면은 지하철역도 조금 가까워지고 업무지구와의 거리도 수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현재까지의 업무지구와의 거리는 강남까지 약 54분대가 걸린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기 보시면은 아파트 앞에 중앙하이츠 종합상가라고 이제 있거든요. 근데 이거 상가가 너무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드실 수가 있겠는데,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권 이용을 5호선 고덕역 부근에 상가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쪽 부근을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상권 이용뿐만이 아니라 추가로 900m 부근에 강동경희대학교 병원도 있었는데 이 아파트가 이제 또 병세권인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중앙하이츠 한 줄평을 해보자면은 아무래도 5호선 고덕역 지하철역과는 거리가 조금 있어서 좀 저평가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들어요. 근데 이제 나는 다 필요 없다, 야 그러면 너네 교통이 진짜 괜찮은 아파트도 없냐 이렇게 질문을 던지실 것 같은데, 저희가 그래서 또 그런 아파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에 있는 넘버2 아파트 둔촌 현대 4차라는 아파트인데요. 밖에서 이제 이 아파트를 바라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렇게 대단지 규모의 아파트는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먼저 보면은 여기가 이제 최근 거래가 7억대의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한 9억 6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특히요, 둔촌 현대 4차가 어디에 있는 아파트냐면 올림픽파크포레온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그러다 보니 여기가 이제 간접 수혜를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올파온 옆에 있어서 장점인 것도 한데 여기가 이제 단독적으로 봤을 때 입지도 참 괜찮은 아파트인데요. 제가 아까 이제 여기 아파트가 조금 교통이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가 이제 9호선이 다니는 중앙보훈역 역세권이더라고요. 특히나 9호선이 이제 수도권 지하철 중에서 좀 먹어주는 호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강남 여의도까지 한 번에 쭉 빠르게 갈 수 있는 아파트가 둔촌현대 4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추가로 여기서 이제 5호선이 다니는 둔촌동역까지 도보로 한 14분?
13분 이 정도 걸렸던 것 같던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5호선을 타고 종로3가 업무지구까지도 한 번에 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근데 다만 5호선이 하남 검단산도 있고 마천행도 있는데 둔촌동이 마천행을 타야 되기 때문에 이 점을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5호선이 다니는 둔촌동역이랑 9호선이 다니는 중앙보훈병원역 여기까지 이제 도보 한 15분 이내로 끊을 수가 있으니까 나름의 더블 역세권이라고 생각도 하는데요. 저는 여기 둔촌현대 4차가 정확히 어떤 분들이 사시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요, 여기가 이제 나는 진짜 간절하게 직주 근접을 원하면서도 또 이제 맞벌이를 하다 보니 초등학교 아이들이 가깝고 빠르고 안전하게 애들이 다녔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사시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 아파트에서 바로 앞으로 나가면은 초등학교 설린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여기 아파트 근처에 중학교, 고등학교도 밀집되어 있어가지고 아이가 이제 초등학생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이 아파트에 거주해도 문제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아파트인데요. 둔촌현대 방 구조도 보면은 여기가 이제 방 2개, 그 다음에 거실이랑 주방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아이들이 쓸 방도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상권 같은 경우에도 도보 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둔촌역 부근에 프랜차이즈 상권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시장 이렇게 조금 상권들이 모여 있었고, 그 다음에 그쪽으로 나가면은 올파온이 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올파온 상권도 이용할 수가 있을 뿐더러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아파트에서 이제 조금만 나가면은 이 앞에 꼬마 상권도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거든요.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넘버2 아파트 현대 4차를 봤는데요. 근데 여기 현대 4차가 너무 괜찮아서 저희가 이 아파트를 넘버2가 아니라 넘버1으로 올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만큼 넘버1이랑 견주어도 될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대망의 넘버1 궁금하시잖아요. 그럼 마지막 단지 여러분들과 빨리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넘버1 단지는 여기 명일 GS라는 아파트인데요. 아까 저희가 봤던 넘버2 현대 4차보다는 아무래도 여기가 세대수가 좀 더 있어 보이죠. 거래가를 보면은 이제 여기가 최근 거래가 약 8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 오씨 이거 9억 됐으면 이거 리스트에 못 넣을 뻔했다. 여기 아파트 브랜드가 어딥니까? GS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이 도색하면서 자이라고 또 바꾼 것 같은데요. 한 가지 특이사항이 여기가 층마다 엘리베이터가 무려 4대씩이나 있다고 하는데 속도도 되게 빠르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가 실제로 얼마나 엘리베이터가 많은지 한번 들어가 봤는데 여기 지금 1, 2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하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으로 나가서 여기 3호 라인부터 24호 라인 있죠. 여기는 약간 구조가 좀 복잡했는데 여기 3호에서 11 라인까지는 엘리베이터가 4개 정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저기 16호에서 24호 라인 쪽은 엘리베이터가 3개가 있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호부터 24호 라인까지 엘리베이터가 총 8개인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명일 GS가 이제 여기 101동이랑 도로 하나를 두고 102동이 나눠져 있거든요. 여기 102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세대수가 조금 더 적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수가 101동이랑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여기 명일 GS에 여기가 이제 야외 주차장이거든요. 여기가 총 주차할 수 있는 대수가 1.06대 정도 나온다고 해서 주차 자리가 매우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GS 외관으로만 봐도 여기가 이제 방 구조들이 되게 넓어 보이거든요. 실제로 방 구조도 보면은 여기가 이제 방 2개, 화장실이 하나가 있는 구조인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좀 구조가 시원시원하고 잘 빠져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명일 GS에서 더 대박인 거는 역과의 거리입니다. 이제 제가 실제로 여기 명일역 4번 출구에서 한번 여기 명일 GS 아파트까지 걸어와 봤는데 거짓말이 안 치고 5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러면 이제 업무지구와의 거리는 얼마나 걸리냐? 여기서 이제 강남을 간다고 했을 때 지하철 기준 약 47분 정도가 걸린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지하철 노선도를 보면은 환승을 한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이거 강남까지 조금 먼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여러분들도 드실 수 있겠는데요. 이 아파트가 이제 강동구에 있지만 강남과의 거리는 살짝 멀어 보일 수 있어도 여기가 이제 역과의 거리, 학군, 그리고 또 상권이면 상권, 실거주 여건까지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명일 GS는 학군 같은 경우에도 약 도보 9분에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여기 명원초라든지 명일여고가 나와요. 또한 이제 도보 한 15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배재중학교, 배재고등학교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라. 여기 지금 배재고등학교가 강동구 내에서 학업 성취율이 3위를 달성한 고등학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5호선 명일역 완전 가깝지, 그 다음에 학군 괜찮지, 또 앞에 이제 구봉산이라든지 샘마을공원 이렇게 녹지 환경도 어울려져 있으니까 밸런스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참 잘 맞지 않습니까? 상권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제가 이제 명일역에서 내려서 보는데 그쪽에 이제 프랜차이즈 상권이라든지 약간 큰 상권들이 좀 모여 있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던 게 명일 GS 바로 앞에 명일시장이라고 또 시장 상권도 있더라고요. 또 보니까 여기는 약간 저녁에 창거리 사기에도 괜찮아 보여가지고 주변에 사시는 주부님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이제 맨날 저녁 창거리로 시장만 갈 수 없지 않습니까? 대형마트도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도보 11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5호선 구분다리역 쪽에 홈플러스도 있으니까 상권 이용하는데도 그렇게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은 아파트가 여기 명일 GS 아파트입니다. 어떠신가요? 저희가 이제 강동구의 숨은 진주 4위부터 1위까지 한번 쭉 둘러봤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아파트는 어디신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